기도할 때 세 가지 기도하는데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세상의 악한 영들에게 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논산 지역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들, 또 대한민국에서 전도를 방해하는 모든 악의 영들을 예수 이름으로 묶음으로 떠나 갈지어다. 두 번째 기도는 우리가 이 새벽 시간에 나가서 전도할 텐데 예비된 영혼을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요. 바울 사도가 기도처를 찾다가 강가에서 루디아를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준 사람입니다. 그 루디아가 예수를 영접합니다. 그리고 루디아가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갑니다. 바울 사도의 집이 가정이 모두 구원받습니다. 바울 사도로 인해서 모든 루디아의 가정이 구원받습니다. 그리고 루디아의 가정이 빌립보 교회의 초석이 됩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만남의 축복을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영혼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주일날 11시 예배에 올 수 있도록 환경을 열어주시라고 기도하세요. 이 세 가지를 기도하고 우리 새벽 전도를 출발하겠습니다. 주여 3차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